최근 시중은행으로 승격한 대구은행의 모기업인 DGB금융지주의 최대 주주로 올라섰습니다. 잠깐 설명을 드리면 DGB금융그룹이 대구은행의 대주주고 DGB금융그룹의 대주주는 OK금융그룹입니다. OK, DGB, 대구은행 순으로 지배구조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대부업자가 시중은행의 할아버지격이 되는 일인 겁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대구은행의 시중은행 전환 심사 과정에서 대주주의 적격성 심사가 아니라는 이유로 금융기관 대주주 적격성 심사를 또다시 OK금융그룹은 피해갔다는 겁니다. 공정위는 왜 1년간 조사 결과를 발표하지 않았고, 금융위는 왜 제대로 된 심사를 하지 않았으며, 금감원은 왜 적기검사를 하지 않은 겁니까? 윤석열 정부가 시중은행의 과점을 깨겠다고 대구은행을 시중은행으로 승격하도록 하는 과정에서 OK금융그룹과 OK저축은행, 일본명 야마모토 준, 최윤과 최호, 총수 일가에게 특혜를 주려 한 것이 아닌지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으로서 OK금융그룹에 대한 금융당국의 납득하기 어려운 작금의 이 상황을 이후 정무위원회에서 책임있게 제기해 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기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대기업 집단에 편입될 정도로 큰 성장을 이뤘습니다. 2004년 최윤 회장이 원캐싱과 일본 대부업체 아에로가 주주인 A&O그룹을 인수하며 시작된 OK금융그룹은 잘 아시는 러시앤캐시, 위즈사랑 등 대부업체를 시작으로 성장했습니다. 취약계층 차주들의 비중이 높은 대부업 이용자들의 상환액이 현재 OK금융그룹 성장의 밑바탕이 된 것입니다. OK금융그룹이 윤리경영을 실천하는지 더 면밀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2014년 예주 예나래 저축은행 인수로 제2금융권에 진출할 당시 금융당국은 예상중 문제를 지적하며 대부업 축소를 지시했고 최윤 회장도 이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최윤 회장이 지배하던 앞으로금융그룹은 감독당국에 보고도 하지 않은 가족회사를 만들어 대부업을 계속 영위했습니다. 국정감사에서도 수차례 지적이 나왔습니다. 옐로우 캐피탈 대부는 금융당국이 직접 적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금융당국은 OK금융그룹 계열사로 공시된 대부회사 H&H 파이낸셜 대부와 옐로우캐피탈 대부, 비콜레트 대부가 저축은행 인수조건에 부합하는지 여부에 대해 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계열사 대부자산 정비 과정에서도 계열사 일감 몰아주기로 총수 사익 편취 혐의가 적발되었지만 1년 넘게 공정위 조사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충실한 조사가 있었는지 의지는 있었는지 의혹이 드는 대목입니다. OK금융그룹의 성장에 기여한 노동자에 대한 홀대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노조를 와해하기 위해 홍보와 조합활동을 부당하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최윤 회장의 국정감사 증인 채택 철회 조건이었던 성실한 단체 교섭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금융산업에 종사했던 한 사람의 동료 노동자로서 또 올바른 사회를 만들어가야 하는 한 사람의 국회의원으로서 조국혁신당 신장식 의원님과 함께 OK금융그룹을 둘러싼 대주주 적격성 심사 면제 등 수많은 의혹들을 해소하는 데 함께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축은행들이 포함되어 있는 여수신업종본부, 그리고 증권, 보험, 그리고 협동조합, 그리고 공공금융기관 중심으로 제2금융권의 170여 개 지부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사업장들로 구성되어 있는 산별노동조합입니다. 다양한 모습의 금융자본들과 일상적으로 끊임없는 교섭과 협력, 때로는 투쟁을 이러한 사업장들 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제 입장에서 보면 최윤 회장 1인 지배 기업으로 알려진 일본계 대부자본 OK금융그룹은 비슷한 사례를 찾기 힘들 만큼 심각하고 문제적인 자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선 가장 심각한 점은 이들은 목표로 세우면 그 목표가 불법적이거나 사회 질서와 신뢰를 위반하는 것일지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관철하려는 점입니다. 금융이라는 공공인프라를 구성하는 금융기관에서 이런 태도가 용납될 리가 없는 것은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2016년 국회 정무위 국정감사에서 폭로된 저축은행 인수조건 위반 사건이 그렇고 현재 공정위가 1년 넘게 수사 중인 일감 몰아주기 총수 사익 편취 의혹이 그렇습니다. 현재 OK금융그룹 간판 계열사가 OK저축은행이고 OK저축은행은 대구은행 대주주인 DGB금융지주 대주주인데 그룹 내의 계열사로 대부업체를 3개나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부업자가 저축은행업을 영위하면 이해상충과 소비자 피해 등 온갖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실을 통해 감독원에 질의했더니 자료 제출을 질질 끌다가 나온 답변이 조사해 보겠답니다. 그러면 묻겠습니다. 조사해보고 문제없으면 대기업 집단으로 지정된 OK금융그룹은 시중은행 대주주도 하고 저축은행도 하고 대부업도 하는 금융자본이 되는 것입니까? 이참에 시중은행 전부 대부업까지 해서 저신용자들 등골까지 빼먹고 돈 많이 벌어가고 가라고 허용할 작정입니까? 그게 형평에 맞지 않습니까? 도대체 무슨 해괴망측한 결과입니까? 이 나라 금융감독체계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왜 진작에 감독하지 않고 문제제기
사업을 철수한 러시앤캐시에서 1,800억 원, 그룹사 미처분 이익잉여금 3조 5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이익에도 불구하고 조합원과 직원들의 임금을 3년 동안 동결하고 복리후생 제도 또한 후퇴시키고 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유가 상황에서 임금 동결은 실질적 임금 삭감입니다. 우리 조합원들과 직원들은 끝없이 치솟는 고물가에 회사의 임금 동결 정책에 따른 고통과 사기 저하로 퇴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퇴사한 조합원과 직원들은 700명에 가깝습니다. 또한 퇴사한 자리에는 그만큼의 인력이 충원되지 않아 노동 강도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 회사가 직원들 없이 혼자 성장했겠습니까? 우리 OK금융그룹 지부 조합원들은 수십 년 동안 회사를 위해 열심히 일한 저밖에 없습니다. OK금융그룹 지부는 지난해 10월 조합원들의 노동인권 탄압과 계열사 부당이 편취 등 다양한 사유로 OK금융그룹 최훈 회장을 국정감사 증인으로 신청하고 증인 채택까지 확정된 상황이었습니다. 회사는 국감 진행 전 노사관계를 성실하게 임할 테니 국정감사 취소를 노동조합에게 요청했고, 그리고 성실교섭을 노동조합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국정감사 증인 신청을 취소했습니다. 회사는 국정감사 증인 신청이 취소되자마자 협상 태도를 180도 바꿔 노동조합의 요구를 말도 안 되는 핑계로 미루기 시작했고, 또다시 노동조합을 무시하고 압박하고 노동조합을 와해하기 위해 노동조합 간부를 회유하는 등 온갖 야비한 짓을 저지르는 양아치 기업다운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OK금융그룹 최훈 회장이 공정위의 일감 몰아주기, 총수 사익 편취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3년 동안의 임금 동결로 3년 동안 700명에 가까운 퇴사자를 만들며 지금도 조합원과 직원들을 사지로 내몰고 있는 OK금융그룹 최훈 회장이 이제는 사익 편취로 공정위 조사까지 받고 있으니 우리 OK금융그룹 지부 조합원들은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공정위 조사 결과를 통해서 OK금융그룹 최윤 회장의 불법 행위가 사실로 드러난다면, 그리고 회사의 손실이 결정된다면, 그로 인해 우리 OK금융그룹 지부 조합원들에게 악영향을 끼친다면, 회사의 잘못으로 우리 조합원들이 악영향을 받으니 최윤 회장이 당연히 이 사태의 책임을 져야 하고, 우리 OK금융그룹 지부 조합원들은 피해를 준 최윤 회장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